두만강이 보이고 이 건너에 북한의 초소가 있죠. 어, 한겨울에 지금 두만강이 얼어붙었는데요. 이 일반 지붕이 아니고 구호를 살펴보니까요. 어, 위대한 김정은 동지를 수반으로 하는 당중앙위원회를 목숨으로 사수하자라는 구호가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는 어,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인민을 위하여 멸사복무하는 진정한 인민의 내무군이 되자라는 구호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앞에 뭐 자전거도 있는데 이곳이 바로 그 혁명 사적지를 지키는 곳입니다. 지금 거대한 어, 비석이 하나 있고 그 옆으로 어, 보니까요, 작은 현판이 있는데 이걸 확대해서 보니까 글씨가 판독이 어, 되었습니다. 뭐라고 쓰여 있는지 한번 보니까요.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는 천구백삼십삼 년 삼월 십일일 항일 유격대의 한 부대를 거느시고 두만강을 건너시어 이곳에 조국 진출에 거룩한 자국을 새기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 왕재산 기념탑이 있는 산입니다. 어, 북한에서 이 우표까지도 어, 발행이 됐는데요. 어, 바로 천구백삼십삼 년에 김일성이 국내로 진출한 것, 그래서 무장투쟁을 국내로 확대 발전시키기 위하여라는 회의를 왕재산 개최를 했고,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왕재산 기념탑이라는 것을 어, 세워놨죠. 바로 그 왕재산 기념탑이 있는 산 바로 밑입니다. 도로에서 보면 제일 꼭대기에 이 봉화가 보이는데, 어, 그걸 보면서 차를 세웠더니 이렇게 두만강 건너에 초소를 볼 수가 있고 거기 현판을 세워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곳곳에 지금 이 국경 경비대뿐만 아니고 북한에서는 혁명사적지라고 해서 지금 앞에 보면 이 철조망이 어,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국경 경비를 보는 그 북한과 중국 사이에 지금 Y자형의 이 철조망이 있고 그 뒤에 보면 또 다른 철조망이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모자이크 벽화가 어, 세워져 있는 모습인데요. 바로 이중 삼중으로 철조망이 세워져 있고 그 산에 바로 이 왕재산 기념탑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아마 여긴 지금 화장실 건물인 것 같은데 철조망이 이중 삼중으로 세워져 있죠. 네, 모닥불을 피워놓고 담배를 피우고 있는 어, 북한 경비대의 모습입니다. 이 앞쪽에 지금 Y자형으로 세워놓은 거, 이게 북한과 중국 사이에 세워놓은 Y자형 어, 북중 국경 철조망이고, 그 뒤에 보이는 것이 바로 혁명 사적지를 관리하는 음, 철조망입니다. 얼마나 추운 날씨였던지 북한 군인도 앉아서 불을 피워놓고 담배를 어, 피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북중 국경 두만강 건너에 왕재산 기념탑이 있는 어, 함경북도 온성 지역의 모습이었습니다.